안녕하세요. 책 먹는 여자 최서연 작가입니다. 여기는 호이안에 있는 리튼타운 빌라라는 제 숙소이고요. 간만에 이제 막 방에서만 찍으니까 넌 도대체 여행 가서 뭐하냐 이러셔가지고 어, 숙소에 있는 식당에서 오늘은 촬영을 하게 되었어요. 보시면 밖에 이렇게 되게 이쁜 리튼타운 빌라라는 호텔이고요. 그다음에 수영장도 있고 이쁘게 꾸며져 있어서 오늘은 야외에서 이렇게 촬영을 해볼 예정입니다. 어, 어떤 책을 소개해 드릴 거냐면 제가 빅리치 북클럽이라는 독서 모임을 이천이십 년에 야심차게 시작했습니다. 빅리치라는 의미에는 리치, 풍성해지고 부유해지는데 어떤 것이냐면 단순히 재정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우리가 내면까지 풍성해지면서 돈도 모으는 이런 제가 독서 모임을 기획하게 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책을 이미 한번 다 읽었는데 다시 한번 다음 주부터 곧 시작이기 때문에 어, 빅리치 북클럽 관련된 책을 제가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면서 또 이천이십 년에 빚을 청산하고 싶으시고 돈을 모으시고 싶으시고 제대로 된 경제 습관을 들이고 싶으시고, 어, 좀 다른 분들과 교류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독서 모임에서 선정했던 책을 한 권 한 권 소개시켜 드릴 예정입니다. 어떤 책이냐면요. 구십 일 완성 돈 버는 평생 습관이란 책입니다. 처음에 제가 이 책을 이천십구 년 초반에 읽었고 그때 아, 뭐 그렇지 이랬는데 다시 보니까 여기에 제가 그동안 실천했던 모든 노하우가 다 들어있더라고요. 단순히 돈 모으는 게 아니라요. 우리의 삶을 바꾸는, 우리의 소비 패턴을 바꿔주는 획기적인 기준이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한 삼십 분 정도 읽었던 내용이 사십, 음, 사십구 쪽까지 읽었던 내용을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일 완성 돈 버는 평생 습관, 저절로 돈이 모이는 초간단 재테크입니다. 재테크 너무 어렵게 시작하지 말아요. 초간단, 아주 쉽게 시작할 수 있는 팁이 이 책에 있습니다. 경제를 몰라도 숫자에 약해도 누구나 쉽게 따라하는 작은 습관, 이 작은 습관이 정말 중요하죠. 출판사는 걷는 나무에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책을 읽으면서 키워드를 메모하면서 보면은 나중에 다시 볼 때 책 내용 기억나면서 이 중에서 몰랐던 내용을 다시 읽으면 되기 때문에 이 읽는 속도도 빨라지고 재독 효과 때문에 책 내용 기억이 오래 남아서 추천드리는 방식입니다. 당신이 돈을 모으지 못하는 이유. 금전적 문제아란 열심히 돈을 관리하는데도 생각만큼 돈이 모이지 않는 사람을 얘기한다고 합니다. 당신은 금전적 문제아입니까? 우리 그런 얘기 하죠. 어, 매번 매해 승진을 하고 그 다음에 매해 우리는 어떤 경제 생활을 하는데 돈은 쉽게 모으지 않죠.
저도 직장 생활을 십 년 넘게 했지만 월, 그러니까 연 천만 원 모으는 게 정말 쉽지 않았던 일인 것 같습니다. 급여는 올랐어요. 뭐 물가 상승 감안해서는 확 오르지 않았지만은 어쨌든 급여는 계속 오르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경제활동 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돈을 모으지 못하지라는 그런 퀘스천을 계속 가지고 살았는데, 물론 백만장자 시크릿, 부의 추월자 여러 가지들 다 보면은 뭐 결국은 우리의 심리적인 부분, 그 다음에 어, 어렸을 때 그런 우리가 자랐던 영향이 있긴 하지만 이 책에서는 현재 어른이 돼서도 지금부터 우리가 바로 교정할 수 있는 습관이 교정되는 게 나오거든요. 말씀드릴게요. 재테크 투자 정보를 공부하기 전에 돈이 모이는 생활을 먼저 만들어야 된다고 합니다. 단순 우리가 어디 재테크 어디 가서 배우고 돈 모으는 습관 같은 거 배워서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어, 어디 투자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일단 우리의 삶부터 개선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요. 이 사람 이렇게 얘기해요. 돈을 모을 때는 저축 방법이나 목표 액수에 몰두하기보다는 그 과정을 통해 인생과 삶을 대하는 방식이 어떻게 변하는지에 집중해야 된다. 돈 모으는 일 자체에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게 해야 되고요. 일시적으로 돈 모으는 방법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돈이 모이는 생활 체질이 되는 방법을 소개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읽을 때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월, 그 다음 오늘까지 지금 총 세 번을 이 부분을 체크했어요. 계속 이 책이 저한테 강력했던 구절이라는 건데, 무엇을 느꼈냐면 저도 이제 직장 생활도 오래 하고, 어, 이제 금융 쪽에 다니기 때문에 돈도 많이 벌어봤는데 돈 모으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활이 바뀌면서 라이프 사이클이 바뀌고 라이프 스타일이 바뀌면서 제가 돈을 모으기 시작했는데요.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미니멀 라이프와 청소라는 개념이 제 삶에 도입된 일 년 반, 이 년부터 제가 스스로 저의 소비 습관을 개선하기 시작했고 삶을 돌아볼 수 있게 됐고 돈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책에서 얘기하는 재테크라는 것이 단순히 스킬적인 부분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꼭 이 책 추천을 드리고요. 왜 구십 일일까요? 구십 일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한 달은 너무 짧아요. 그다음 일 년 너무 길어요. 그리고 우리가 어떤 십이 주, 백 일이라는 개념, 우리가 백 일이라 그러면 이제 뭔가 좀, 어, 곰도 뭐 백 일 동안 있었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조금 빠진 구십 일 이 정도, 삼 개월 정도 해보자라는 의미로 해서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호텔이고, 그 다음에 여기 식당 내부고 하다 보니까 또 체크아웃 시간이 되다 보니까 그 다음에 앞에 막 닭이 울어요. 근데 이런 현지, 현지 소음 괜찮으시죠? 어, 생활 소음 괜찮으시죠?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어, 기술적인 측면은 뒤로 미루고 우선은 집안에 있는 물건을 실마리로 생활 방식을 돌아볼 곳을 추천한다. 여기에 돈이 모이는 힌트가 숨어있기 때문이다. 돈이 관-, 돈 관리가 아니라 무질서한 생활부터 바로 잡아야 된다라고 합니다. 내 삶을 개선시키는 것이 돈을 모으는 지름길입니다.
주변 물건을 정리하고 마음속에 필요와 욕심을 구분함으로써 돈이 모이는 체질이 되기 위한 기본기를 다져야 된다. 돈 모으는 것보다 쓰는 거를 자제하는 게 더 쉽겠지요. 왜냐하면 쓰는 건 우리가 통제할 수 있잖아. 나의 통제권이 있지만 모은다는 거는 그런 환, 외부 환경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필요와 욕심을 구분하는 이 생활을 함께 저희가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미니멀 라이프도 그렇고 재테크도 그렇고 짠돌이 같은 것도 그렇고 얘기하다 보면은 <laughs> 얘기하다 보면 어, 아껴. 아, 무조건 아껴. 이렇게 하다 보면 막 스트레스가 막 억누르면 쌓이는데요. 무조건 억누르는 게 다가 아니라 이게 나한테 이 돈이, 이 돈이 내가 이 돈을 가지고 이 물건을 살까 말까, 필요한가 아닌가, 나의 기준을 정하는 게 먼저입니다. 그러면 남들이 사지 말라고 해도 나는 필요하면 사고요. 남들이 그런 거 왜 사라고 해도 어, 남들이 막 사지 말라고 사게 되고, 그러니까 이 나만의 기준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준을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모두 생활을 정돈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활을 정돈을 하면은 내 삶에 어떤 물건들로 내가 소유하고 있고 관리하고 있는지 알기 때문에 이 물건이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내가 사야 되는지 안 사야 되는지 기준이 생긴다는 거죠. 돈에 대한 자신의 규칙을 만드는 것은 생활을 정돈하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왜 구십 일인가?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구십 일 동안 반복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차가 딱 너무 마음에 들게 됐어요. 제가 추구하는 지금 방향이고요. 물건을 정리하고요. 생활을 그다음 관리하고요. 그러면서 돈 버는 습관, 돈 모이는 삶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총 세 가지 파트로 구성이 되는데 오늘은 제가 읽었던 부분까지만. 근데 모든 책을 읽다 보면 항상 저 체크를 막 하다 보면은 책에 막, 막 미친 듯이 막, 아, 이거 내 말 같아 했던 이런 부분들을 어제 하면 대부분 앞쪽 삼분의 일 핵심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뒤에는 반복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앞부분만 제가 소개시켜드려도 이 책에 대해서 정말 읽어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드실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달은 물건을 정리하는데요. 핵심은 필요와 욕심을 구분합니다. 네가 원하는 거야, 필요한 거야. 필요한 거면 내 삶이 영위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무조건 사야 되는 건데 원하는 거야? 그냥 너의 욕구인 거야? 있으면 좋은 거야? 이거는 안 사야 되는 거겠죠. 돈 버는 첫걸음은 물건 정리입니다. 물건 정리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건 제가 삶에서 미니멀 라이프와 청소를 하면서 이 년 동안 체득한 정말 어, 너무 값진 과정인 것 같아서 물건 정리 정말 필요합니다. 특별히, 특별히 낭비하지 않는데 돈이 안 보여요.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 난 뭐, 어, 과소비도 안 하고 명품도 없는데도 돈이 안 보여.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요. 월 수입이 적어서 아무리 아껴도 저축할 돈이 없다는 분, 그 다음에 돈 많이 벌면 그때부터 모으겠다는 분, 이런 분들 있는데요. 물건 정리부터 첫 번째입니다.
지금의 생활 방식을 점검 한, 한번 해보세요. 아, 나한테 이런 물건 이렇게 많았어? 어머, 나한테 쌓인 게 이런 거였어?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미국의 소비 습관을 개선해주는 낭비 치료센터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 치료 방식을 저희가 조금 보면 좋을 의미가 있는데 무엇이냐면 어, 무조건 사지마, 안 돼가 아니라 그냥 평상시대로 쓰게 하고요. 자기의 삶을 기록해보게 하는데 그 순간 기록하는 순간 내 삶을 스스로가 볼 수 있잖아요. 이게 바로 watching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어디 얼마 정도 썼는지만 기억함으로써 내가 나를 객관적으로 본 효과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일기도 도움이 된다는 내용이 여기 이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필요와 욕구라는 구분 측면에서 제가 가계부를 쓸 때 이런 걸 썼어요. 에이비씨라는 가계부 쓸 때 에이비씨 원칙이 있잖아요. A, 내가, 어, 뭘 샀어. 그럼 A라고 쓰면 난 꼭 필요해서 산 거야. B는 사도 되고 안 사도 좋은 거, C는 사면 안 돼 샀던 거. 내 스스로가 평가를 하면서 물건에 대해서, 지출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가계부를 단순히 막 기록하시는 것도 좋지만 거기에 한 번 더 내가 피드백 보시는 것까지 좋을 것 같습니다. 물건도 돈입니다. 물건도 돈입니다. 물건은 물건일 뿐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과 물건이 돈이라고 생각하면 물건을 살 때도 돈이 빠져나가는 거기 때문에 한 번 더 살 때 고민을 하게 되는 것이겠죠. 물건은 형태가 바뀐 돈이다라는 이십칠 쪽의 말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미니멀 라이프 제가 지금은 그런 분들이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제 주위에는 저와 같이 꿈을 꾸시고 저와 같이 목표를 향해서 미니멀 라이프를 하시고 감사일기를 쓰시고 바인더를 쓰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셨기 때문에 요즘 그런 말 거의 듣지 않는데 미니멀 라이프 초창기에는 아깝게 그런 거 왜 버려요? 어, 전 버릴 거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이 책에 그런 말이 나오네요. 이십구 쪽이고요. 필요한 물건을 구분하지 못하는 사람은 방을 정리하지 못하고 집안 곳곳에 쓰레기를 가득 쌓아둔다. 그리고 물건을 전부 같이 취급하며 쓰레기, 어, 취급하며 무엇이든 버리기 아깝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언뜻 보면 모든 물건은 소중히 여기는 듯하지만 사실은 무엇 하나 소중하게 다룰 줄 모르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다 라고 합니다. 공감합니다. 어, 모든 물건이 살 때는 소중할 것 같지만 살다 보면은 우리가 팔십 대 이십, 파레토의 법칙처럼 쓴 것만 또 쓰고 그런 것도 우선순위에 둬야 되는데 그냥 물건이 소유한 것만으로, 어, 내 삶이 좋아진다고 풍족해진다고 생각하는 그것 때문에, 어, 많이 두려움, 불안 때문에 물건 소유하고 계시는데요. 놓아보시고 정말 내가 어떤 것만 가지고 살아도 충분한지 행복할 수 있는지 아시면 이런 것들이 좀 버리시는데 수월해지십니다. 포인트는 필요한가 갖고 싶은가, want인가 need인가 이 기준 하나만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coughs> 어떤 분은 이렇게 생각한대요. 어떤 물건 사고 싶을 때마다 이게 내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가? 아닌가? 생명은 필요한, 생명이 유지하는 데 필요한가 아닌가라는 그 기-, 질문을 하시면서 물건을 구입하신다고 합니다. 근데 이건 이 사람의 원칙이고요. 자기의 기준을 정하는 게 처음은 어렵습니다. 미니멀 라이프를 할 때도 물건을 버릴 때도 어떤 소비를 지출할 때도 나만의 기준을 정하는 게 어렵습니다. 그 어려운 게 정상입니다. 그렇지만 하나하나 물건도 버려보시면서 실패도 해보시면서 나만의 기준을 정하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저는 일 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런 시간이. 자, 비울수록 채-, 풍요로워지는 뺄셈 소유의 법칙이고요. 아, 진짜 이 책 전 처음에는 지금까지 몰라봤는데 읽을수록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미니멀 라이프와 재테크를 연결시켜서 제가 하고자 하는 그 최종적인 방향이 있는데 딱 이 책과 맞습니다. Less is more라는, less is more라는 미니멀 라이프 명언도 있잖아요. 딱 맞습니다. 뺄셈 소유입니다. 아, 버리기 어려우신 분들은, 물건을 버리기 어려우신 분들은 무엇을 남길지를 고민해 보십시오. 이거 버릴까 말까가 아니라, 아, 이게 나한테 필요한가 아닌가로 역질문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버리, 아, 근데 버리기 아까워가 아니라 나 정말 필요한가? 있어도 되는 건가? 내가 최근 언제 썼지? 고민하시면 조금 더 쉽게 놓으실 수 있습니다. 물건이 곧 돈이다. 나만의 기준을 정하자. 있는데 또 사는 헛돈 쓰기를 멈추는 법이라고 삼십구 쪽에 나옵니다. 갖고 싶으니까 돈 있으니까 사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런 거 있어요. 보너스 받거나 상여금이나, 어, 불로소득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있으면 어, 오늘 한, 한턱 내가 쏠게. 꽁돈이야. 이런 것도 있고, 어, 보너스니까 또는 내가 예상치 않았던 돈이 들어오면은 이렇게 소비를 하시는 것도 있는데요. 요것도 잘 하시면 좋습니다. 이런 것들이 나에 대한 보상, 리워드, 내가 어떤 걸 했을 때 나에 대한 선물로 주는 건 괜찮은데 그렇지 않고 내가 마이너스로 어떤 삶을 살고 있고 돈이 모이지 않는데 이런 것들 자꾸 소비 습관이, 어, 꽁돈이라는 인식, 근데 실은 꽁돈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다 이렇게 해서 하나씩 나한테 들어온 선물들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잘 쓰시는 게 중요하고요. 있으면 편리하고 사용하면 기분 좋아지니까 사자. 필요할지도 모르니까 일단 갖고 있자. 제가 지금 여행 한 지금 팔 일 일정이고 지금 사 일차, 오 일차 보내고 있는데 저마저도요, 여행 올 땐, 여행을 오니까 불안해서 막, 아, 일단 갖고 가, 일단 갖고 가. 이 심리가 발동을 하는 거예요. 저도 되게 지금도 개선해야 될 여지가 많이 있지만 일단 갖고 있자라고 생각이 드는 거면 가지고 있지 않아도 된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어렵지요? 네.
일상의 행복이나 정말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싶다면 잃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라고 합니다. 제가 뭐 지금, 어, 블로그에 또는 유튜브에 미니멀 라이프 하는 영상들을 막 올리면 어, 이거 필요할지 모르는데 왜 버려요? 그다음에 어, 이거 뭐 갖다 팔면 얼만데 이런 말씀도 하시고, 이제 가장 많이 질문이 필요할지 모르는데 왜 버리세요? 라고 하잖아요. 어, 근데 제가 그 중에 필요해서 다시 샀던 거는 한 개 정도인가? 책, 책 한두 권 정도인 거고, 물건을 버려서 다시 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필요, 근데 버려보면, 아, 이 물건 정말 필요한가, 안 필요한가도 <laughs> 극단적인 조치가 될 수 있고요. 또 어떤 미니멀 라이프 책에서는 이런 것도 추천을 해요. 어, 이게 필요할지 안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당장 버리기는 조금 불안해. 그러면 이 다락방이나 어떤 창고 같은 데 얘를 그냥 넣어놔 보세요. 눈에 안 보이게. 그러고도 육 개월이나 일 년 동안 얘가 거기에 방치돼 있다. 그러면 이건 나한테 필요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일, 일, 이 년에 한 번 쓸 것 같으면, 그러니까 우리의 공간을 거기 물건 한 개 줘야, 줘야 될까요? 그건 조금 의문이 드는 저의, 저의 좀 그런 질문거리를 드렸습니다. 음, 사실 돈 관리는 이런 사소한 부분에서 구멍이 나기 시작하기 때문에 푼돈도 가볍게 여기지 말고 미리 사두자, 쟁여두지 말자. 저는 치약도 예전에는 막 쌓아놨었거든요. 요즘 근데 하나만 가지고 쓰다가요. 하나 좀 떨어질 때, 떨어질 때쯤 또 하나만 삽니다. 쟁여놓는 거 생필품이 쟁여놓는 거 안 해요. 다음, 내가 구입한 물건들이 나를 보여준다라는 부분도 있는데요. 어, 이 사람 이런 조치를 취해 사람들이 돈이 안 모여. 어떻게 돈 모아요 라고 이런 재테크 컨설팅을 하면은 무엇을 시키냐면 사람들한테, 고객들한테 집에 사진을 찍게 한대요. 근데 이 그 고객도 보면은 사진 찍기 전 몰라. 사진 찍어서 자기 스스로 보니까 어머, 나한테 이렇게 많은 벨트가, 나한테 이렇게 많은 선글라스가, 나한테 이렇게 많은 가방이 스스로 알게 된다는 거죠. 사진 찍기를 통해서 내가 어떻게 어떤 물건을 둘러싸여 사는지를 알 수 있는 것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사십구 쪽까지 읽으면서 책 먹는 여자의 구십 일 완성 돈 버는 평생 습관 이야기인데 재테크 책 맞습니다. 뒤에 이제 어떻게 돈을 모으는지 하나하나 나오는데 저한테 가장 의미 있었다는 거는 물건 정리를 통해서 삶을 관리할 수 있고 그때부터 돈이 모인다. 일단 마이너스 에너지부터 제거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마저도 마이너스 통장, 직장 생활에서 연봉이 꽤 많이 받았을 때도 마이너스 통장에 의지했던 사람이 제가 이제서야 일 년 정도부터 이제 돈을 모으기 시작을 했고 제 삶에 감사라는 키워드가 들어왔고 저한테 너무너무 좋은 일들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저의 이 마음 어떻게 전하면 좋을지 막 닭이 울잖아요. 좀 알아달라고. 그래서 이 책을 제가 더 마저 읽고 도움 되신 내용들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또 첫 어, 이런 장소에서 했었고, 그 다음에 다소 조금 어수선했을지라도 저희 삶에서 이런 것들이 다 원래 범-, 빈번하게 일어나는 것들이니까 오늘 좀 정적이지 않고 동적인, 동적인 <laughs> 북 리뷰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구십 일 완성 돈 버는 평생 습관은 지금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첫날 또는 한 해, 아, 이천십구 년 아니죠? <laughs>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깜짝 놀랐어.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첫날, 저희 항상 새해가 되면은 영어와 다이어트와 돈 모으기 이런 재테크에 대해서는 관심 가지시잖아요. 이번에는 재테크 스킬이 아닌 내 삶을 돌아볼 수 있는 본질적인 문제 한번 같이 해결해 보시죠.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편집 잘 해서 올리겠습니다. Happy New Year! Less is more.